출산 후 엉덩이가 불편하신가요? 도넛 방석이 딱이에요. 회음부 통증 때문에 오래 앉아있기 힘든 분들을 위해 도넛 방석을 준비했어요. 도넛 모양 디자인이 압력을 분산시켜 통증을 줄여주고 바른 자세 유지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링형과 사각 방석 두 가지 타입으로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어요. 푹신한 쿠션감은 물론 위생적인 소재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오래 앉아있는 학생, 직장인, 운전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려요. 회음부 통증 완화, 자세 교정, 푹신한 쿠션감까지. 실제 사용 후기를 들어볼까요? 자연분만 후 회음부 절개 부위 통증으로 고생했는데 도넛 방석 덕분에 정말 편안해졌다는 후기가 있어요. 앉을 때마다 느껴지던 통증이 줄어들고 푹신한 쿠션감에 커버 분리 세탁까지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칭찬도 있었답니다. 산후조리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 평소 오래 앉아있는 직업이라 엉덩이와 허리가 아팠는데 도넛 방석 사용 후 통증이 많이 줄었다는 분도 계세요. 링형이라 엉덩이 압박이 덜하고 자세 교정 효과 덕분에 허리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디자인도 예뻐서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좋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오래 앉아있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